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날을 허락하시고 맥추감사절의 기쁨 속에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추수의 처음 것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던 믿음의 조상들처럼 저희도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상반기 동안 베푸신 크고 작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경배를 온 마음 다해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옵소서. 시간을 구별하여 드리는 이 예배가 습관과 의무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온몸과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산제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배자로 이 자리에 섰지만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께 향하지 못했던 시간들을 기억합니다. 몸은 예배당에 있어도 마음은 세상 걱정과 욕심에 사로잡혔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말씀을 들으면서도 내 뜻과 다르면 흘려보내고 찬양을 부르면서도 입술만 열고 마음은 닫아두었던 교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선 예배자의 마음이 어때야 하는지 알면서도 경외함보다 익숙함에 머물러 있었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은혜로 우리를 정결케 하셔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할 때, 두 눈을 감고 기도할 때 우리 안에서부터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맥추감사절의 의미를 깊이 새기게 하옵소서. 지금껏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드릴 뿐 아니라 남은 시간 또한 주님께 맡기는 믿음으로 서기를 소원합니다. 풍성한 수확만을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눈물의 씨를 뿌리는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삶의 한가운데서도 주님을 신뢰하는 예배자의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수고가 주님의 손에서 자라났고 우리의 모든 결실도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기억하며 그 무엇보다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이 나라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소리가 진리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정의와 공의가 이 땅에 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속화의 물결 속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주님의 복음을 온전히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마다 말씀과 기도가 중심이 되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체험하며 자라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유산이 끊기지 않게 하시고 오늘의 우리도 그 믿음을 책임지는 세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게 하시며 찬양과 기도, 헌금과 봉사, 모든 순서 위에 주의 기름 부으심이 있도록 은혜 내려주옵소서. 예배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예배자의 태도와 삶이 예배당을 넘어서 일상의 자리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드리며 남은 한 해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오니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